와, 진짜 멋집니다, 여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써니
뽀기예요. <laughs> 여러분 여기는 어디냐면 창녕 화왕산에 진달래 보러 왔어요. 여기 진달래를 보려면 화왕산 진달래가 제일 최단 코스가 좌하고 그쪽 계곡 코스인데 저희는 일부러 관룡사 코스로 왔습니다. 여기서 관룡사를 연계해서 올라갔다가 화왕산 가서 진달래 보고 화왕산 좀 둘러보고 다시 원춘내기 할 건데요. 관룡사 위에도 주차장이 있는데 저희는 지금 요 밑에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관룡사로 걸어 올라갈 거예요. 옆에 나중에 내려올 때 상로 따라 내려올 거라서 일부러 밑에 주차를 했습니다. 그럼 저희와 함께 가시죠.
출발!
출발! 저희가 나중에 요 임도길로 내려올 거거든요. 앞에.
아,
그래서 지금은 관룡사 이쪽으로 갔다가
올 때는 이쪽이요.
이쪽으로 오려고 저희가 주차장, 오토 캠핑장 주차장에 주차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 너무 예뻐요. 벌써부터.
나무가 엄청 오래돼가지고 키가 엄청 커.
여기 옥천 계곡 여기 올라오는 길 자체도 지금
와, 저건 더 화사하다.
여기 벚꽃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앞에 보이세요?
병풍바위 멋있네.
저기가 병풍바위예요.
오,
병풍바위가 아니고 <laughs> 그냥 바위가 아니고 진짜 아주 멋있습니다. 저희는 용선대로 갈 겁니다. 용선대로에서 관룡산 올라갈 거예요. 여기 관룡사가 신라 8대 사찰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
네, 신라.
오,
관룡사 자체가 신라시대 진흥왕 때 지어진 거래요.
와, 진영아,
처음에. 네. 알았어. 찍어볼게요. 아, 너무 예쁘다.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와, 수양 벚꽃이 이렇게 큰 거 처음 봐요. 다 작은 것만 봤는데 정말 크죠? 자, 여기입니다. 너무 예쁘죠?
여기 뒤에 보세요.
여러분 여기 보여요? 저기 병풍바위 진짜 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스스로 크진 않은데 싹 다 작품들이 신라.
여러분 여기가 보물이랑 그런 게 진짜 많아요.
오래된.
약사전 3층 석탑. 여기가 약사전인가 봐요. 아닌데, 맞네.
여기는 거기다 약차들.
여기가 약사전인가 봐요.
저게 여러 자상이고, 약사전.
아, 저기가 여래좌상이 3층 석탑에. 여기 보물이 진짜 많습니다. 근데 여기 진짜 멋있습니다. 관룡사 코스 꼭 오세요. 정말 좋네요. 멋있습니다.
괜찮아.
어?
괜찮아.
아, 등산로는 이쪽에 있습니다. 멋있습니다. 이야, 저길 어떻게 가지? 저는 용선대 쪽으로 가겠습니다. 갑시다. 0.5km 남았네요. 자, 좌측으로 갑니다.
아니, 때리간.
자, 네, 용선대는 이쪽으로 갑니다. 가시죠. <laughs> 0.5km 남았네요. 저 위에 보이세요? 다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예, 부처님 내려다보고 있어요. 가는 길이 조금 멋있네. 와, 여러분 멋지지 않아요? 이야, 와, 진짜 멋집니다, 여러분. 이야, 끝내준다. 이야, 와, 자, 와, 진짜 여기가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내가 봐도 명당자리 같아요.
정면에서 많이 멋있네. 얼마나.
저 보세요.
후비 다 내려보고. 이게 일출, 해가 뜨면,
아, 일부러 1974년도에 이걸 일부러 여기 동쪽 해 뜨는 방향으로 옮겼다고 해요.
아, 그렇지. 말 해 뜨는 방이야. 그러니까 내 말이 일출할 때 너무 멋있을 것 같거든.
네, 일부러 옮겼다고 합니다. 요 밑에 낭떨어지거든요.
보지 마세요. 위험해.
여기 통일신라시대의 그 불상인가 봐요.
톨라?
<laughs> 그러지 마. 놀리지 마. 야, 무섭죠? 난 더 무서워요. 어, CCTV다. 안녕.
아, CCTV도 있어?
멋있네.
저 하트.
진짜 부처님 <laughs> 인상이 너무 온화하다.
어.
득도한 그런 느낌이야.
보통, 여래좌상 특징이잖아.
그래?
이런. 바위가 너무 멋있다. 와,
여기 꼭 관룡사 코스 오면 용인대 쪽으로 꼭 오세요. 너무 멋집니다.
멋있어. 그 앞뒤로 전망이 360도 다 보여.
아, 정말 멋집니다. 아, 이제 우리는 화왕산으로 갑니다.
<laughs>
이거 봐.
로프도 많고
봐봐, 1m씩 벌리지지?
예, 길이 조금 험해져요.
<laughs> 짝짝.
아, 그래도 지금 진달래가 벌써부터 보이기 시작하죠.
중간중간에 보여서 기분이 좋아.
약간 암릉 타는 재미 느낌 같은 게 있어요.
아, 좋아요. 또 핑크해.
또 따먹으려고? 이 사람이요, 염소요. <laughs>
잡식성.
여러분, 그래도 진달래는 먹어도 돼요. 독 없어요.
식용이잖아.
예, 옛날에 이렇게 화전 만들어 먹는 그런 꽃이에요. 재밌어, 재밌어요.
길 재밌겠다.
짱이에요, 짱. 여기 조망처는 병풍바위를 제일 가까이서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와봤어요. 와, 멋있죠? 참 멋있긴 합니다. 이야, 이 맛이 산타지 뭐. 와. 오, 저기 암자가, 아, 무슨 암자였지? 암자가 저기 있어요. 와, 대박. 저기 암자가 있어. 와. 관룡산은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막판에 조금 힘드네요.
운동, 운동.
운동 인정.
인정, 인정.
이제 본격적으로 화왕산으로 가겠습니다. 여기가 옥천삼거리인가 봅니다. 옥천삼거리에 다 왔어요. 나중에 이렇게 임로로 내려갈 거예요. 임로로 내려갈 거고, 여기 옥천삼거리 맞네요. 여기서 우리는 화왕산 쪽으로 갈게요. 와, 여기가 개나리 군락지인가, 개나리, 아유. 자, 여기가 철쭉 군락지인가 봐요.
와, 오면 되겠다, 이제.
멋있네. 와, 여러분 지금부터 오셔도 되겠다. 지금 우리가 관룡산 코스로 와서 여기 진달래 군락지도 보이고요. 지금 이제 피기 시작해요. 아, 멋있긴 하네요. 여기가 허준 세트 촬영장이래요. 오, 여기서 상어마을 길도 갈 수 있구나. 아, 여기서 허준을 촬영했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진달래길입니다. 멋있죠?
멋있다. 아니, 와야 되겠는데.
네, 지금 오십시오, 여러분. <laughs> 지금부터 와도 될 것 같아요. 아, 예쁘다. 오,
이렇게 뽑아라.
철쭉이, 아니, 진달래가 키가 엄청 커요. 와, 키 크다, 키 커. 크다, 그지?
내가 옆밖에 안 닿아요.
어?
내가 이빨이 안 돼요.
그러니까.
더 뽑아 올려야 되는데.
여러분, 여기 이제 피기 시작해요. 와, 엄청 크네요. 진달래가 커요. 아, 예쁘다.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 자, 예쁘죠?
예뻐요.
진짜 예쁩니다. 히히히.
우와.
울긋불긋 다 예쁘네요. 너무 예뻐. 그치?
얘는 약간 진달래 터널 맛이 난다.
와, 예쁘죠?
이쪽은 많이 피었다.
이쪽은 많이 피었죠?
화사하네.
어때요?
좋아요. 예뻐요.
자, 여기 전망대에서 본 길이에요. 진달래입니다. 거기 누구요? 지나가는 나그네는 가시오. <laughs>
오늘은 잡식성이에요.
야, 여기서 보니까 저기 화왕산성은 다 보이네요. 아, 멋있다.
와,
아, 여기 예쁜데?
그진 길이 왜 길이지?
아, 예쁘다. 여기 전망대 가는 길 있어. 걸어서 가야 되지만.
와,
그죠?
감탄사 절로 나오네.
자, 화왕산 진달래 군락지 오세요.
예!
예. <laughs> 진달래 군락지 오세요.
뿅. 저쪽이 많이 피었네.
아, 개나리도 예쁘고 다 예뻐요. 아, 전체적으로 보니까 너무 멋있다. 저 위에 전망대도 한번 올라가 볼래?
봐봐야지요. 그거가 진짜인데요.
여기도 멋있다. 여기가 제2 전망대예요. 아, 와. 오, 예쁜데? 이야. 오, 예쁘죠? 다 보이네. 개바위도 다 보이고. 와, 다 보이네요. 예쁘죠? 와, 진짜 키가 크긴 크다.
우와. 우와. 여기가 더 멋있는데?
우와, 이것도 멋있네.
여기가 더 멋있어.
짱입니다. 와,
여기가 확실히 제대로 전체를 다 관조할 수 있네. 응?
아, 예쁘다.
우와, 와, 여기 봐봐.
어?
여기 봐봐. 여기도, 여기도. 키가.
어.
와, 뒤에가 더 멋있다.
그래?
키가.
예쁘다. 여러분, 진짜 여기는 키가 엄청 커요.
이거, 내 입안에 있어이다. 내 입안에 있어이다.
<laughs> 그러지 마.
<laughs>
<laughs> 자, 너무 좋다. 예뻐, 예뻐.
아,
이제 허준 세트장도 놀러 가야죠. 우와. 여러분, 여기가 허준 세트장이래요. 그리고 우리 나갑시다. 자, 여러분, 여기서 보니까 더 멋있죠? 이야, 피기 시작합니다, 지금.
장난 아니다.
화왕산도 진짜 멋지구나.
좋네.
여러분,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이 있는데, 재래식이랍니다. 와, 보기만 해도 멋진데. 여기서 외적들이랑 싸웠단 말이야.
응.
이야, 여기서 저기 진달래 군락지가 보이죠? 저기. 와, 울긋불긋하지요?
멋있다.
와,
갈 때 제법 오랜만이었다.
오, 진짜 진짜 화왕산성을 소개합니다.
오, 와,
가보세요. 내가 본 기억이 이거거든요. 멋있었거든.
와, 이거 봐. 와,
자, 여기는 동문 같아요.
이게 동문이야?
예, 배와 있는 쪽이 남문이고.
아,
자, 여러분, 우리는 바로 가로질러 가진 않고 저기 화왕산 정상으로 올라갔다가 배바위 쪽으로 내려올게요. 배바위 쪽도 지금 많이 피었어요. 예쁘죠?
오,
어때요?
대박이 저기 멋있네.
배바위도 멋있는데
응.
그냥 여기 화왕산성 자체가 커다란 분화구잖아. 그런 거 보는, 지리 보는 재미도 있어요.
이거 갈 때 가을에 완전 은갈치 되겠다.
예. 여기 이제 산성을 쌓아서 외적들이랑 그 임진왜란 때 많이 쌓았다고 그래요.
찍을 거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여기 화왕산성을 한 바퀴 돌 거예요. 지금 정상부터 가고 저기 배바위 쪽으로 갈게요. 아, 배바위 쪽으로 진달래가 예쁘게 피었습니다.
응.
갈 때도 좋지만 진달래도 좋으니까 여기 한번 와보세요.
그래, 항상 진달래 천국하기 너무 좋네.
예.
요 밑에 봐라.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와, 요 밑에 뒤에 능선 봐라. 뒤에 그거.
멋있죠?
오, 이게 다 피면 멋지겠네.
멋집니다.
멋지죠? 저쪽에 피었다.
와, 거의 다 와갑니다. 그리고 진달래도 이쁘고, 억새도 너무 매력있네요.
같이 보니까 좋은데. 보면 두 개 다 볼 수 있네.
봄에 오니까 마른 억새지만 이것도 멋있고, 옆에 절벽도 멋있고, 여기를 이제 피기 시작해요. 그래서 지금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아주 예쁘게 지금 피기 시작합니다. 밑이 자하곡 코스고요. 자하곡 코스에서 오면 제일 빨리 오죠. 아마 저쪽이 돌 많은 데가 1코스고, 여기 서무 쪽이 2코스고, 이쪽이 3코스인데, 화왕산 정상 찍고, 자, 저희는 다 왔습니다. 이쪽 벼락 멋있죠? 절벽.
너무 매력있다.
자, 화왕산 정상 756입니다. 우리는 다 왔어요. 위험 절벽입니다. 위험 절벽입니다. 오, 여기 뒤에 여기서 보니까 너무 멋있는데. 이쪽 봐요, 여러분. 와, 야, 이게 수묵화의 한 장면이잖아, 아니.
이 이쪽에가 숨은 매력이 짱짱하네.
와, 이래 하산이 푹 올라와가지고 이래 멋있다. 저쪽 어디 비설산도 있을 건데 보이지 않으니까 모르겠다. 일단 화왕산 인정합시다. <laughs> 지금은 이리 오세요.
그치, 인정해.
<laughs>
예.
창녕의 진상. 아이고, 화왕산이에요. 우리 화왕산 왔어요. 오,
화왕사, 화왕사.
무서워. 화왕산에 왔어요. 멋있다.
지날 이거 봐, 핀다니까, 이제.
아, 진달래도 피기 시작하고.
본격적으로 와야 된다, 이제.
저기 창녕읍이 보이고, 저 뒤에 보이는 게 우포읍일 거예요. 우포늪.
아.
창녕에서 그렇게 안 멀더라고. 저기도 꽤 괜찮은데, 벚꽃이 밑에 자국 저기 벚꽃이 많이 피어 있네요. 멋있습니다. 창녕군에서 산토끼 노래가 작곡되었다네요.
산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는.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이야, 멋있네, 멋있어. 여기도 되게 돌이 많은 그런 지형이구나. 바위가 많은 지형이에요. 아, 여러분, 여기가 서무예요, 서무.
서문인데, 자, 여기가 자하곡에서 제일 최단 코스로 올라올 수 있는 코스입니다.
최단 코스는 맞네.
예, 조금 계단이 많고 최단 코스라서 조금 힘들긴 해요.
그래서 우리가 계단 가기 장난 아니라는데.
예, 힘들어요. 힘든데 제일 짧은 코스예요. 힘든 만큼 짧은 코스. 거기 딱 들어서면 이런 풍경이 펼쳐지지. 여러분, 여기는 이제 억새풀 사이를 건너는 그런 느낌이네요. 아, 가을에 오면 되게 멋있겠다. 하나하게 억새풀.
억새도 보고 진달래도 보고.
그래, 배바위 다 온 것 같아요. 좋습니다. 지금 동문으로 가기 같은데. 와. 오!
좋은데.
건너기 무섭게 나도 한 번 안 하고 처음 와봤는데.
아, 저 재밌던데, 재밌던데.
아, 여기 너무 무섭다.
무섭죠, 건너기가.
여기는 못 건너가는 데야. 아니야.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못 건너가는 데야.
아까 거기를 갔어야 되나?
아니, 나 거기 안 가도 돼. 그냥 여기 배바위야. 이 정도만 알면 돼.
<laughs>
여러분, 여기가 배바위예요. <laughs>
아, 여기 올라가 볼까?
아니, 올라가지 마. 아, 진짜 가지 마.
아, 요 밑으로 많이 갔네. 요리 가자.
아니, 그래 안 가도 돼.
아니, 여기까지만 가면 돼.
아니야.
요 밑으로 사람 많이 갔잖아.
아니야, 아니야.
갔어.
아니야, 아니야.
가자.
아, 여러분, 여기 낭떠러지예요.
여기 view가 좋다.
오, 무서워. 그리고 이게 곰바위래요, 곰바위. 곰같이 생기긴 했어요. 짜잔. <laughs>
이게 여기서 봐야 곰바위 형태구나.
그렇지. 배바위에서 내려다본 화왕산입니다. 화왕산성. 저기.
정상하고 멋있다.
여기 진달래 이제 피기 시작하는데 여기 내다보니까 되게 이쁘네요.
예쁘다.
예뻐요. 옆에서 구경만 해야 돼요. 들어가서 볼 수는 없고 진달래 구경만 해야 돼요. 그래도 멋있죠? 그래도 멋있습니다. 조금 가파르게 내려가긴 하는데, 아, 예쁘다 예뻐. 구경만 해도 좋잖아요. <laughs> 이야.
어?
예, 개화율 한 75% 정도 돼요. <laughs> 아, 멋있다.
<laughs>
예쁘다 예뻐.
좋아. 기분이 이거 꽃밭을 지나가면 기분이 좋다니까.
예. 저희는 이제 구경 잘하고 다시 동문으로 해서 저희 옥천 계곡으로 해서 옥천 1 등산로로 해서 하산할게요.
화왕산 다시 봐. 바이바이. 아, 예쁘다. 예쁘죠?
네.
신기하죠?
집에 가기 싫어요.
<laughs> 맨날 가기 싫대. <laughs> 관룡산에서 이쪽으로 왔죠. 근데 지금 이렇게 바로 가는 코스가 있어요. 옥정 계곡 매표소 쪽으로 가는 코스 있습니다.
일야봉 산장.
네, 그럼 이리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시그널이 많아서 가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이렇게 나오네요. 여기 표지판 있는 데서 이렇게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이제 다 내려왔어요.
다 왔어요, 다 왔어.
아, 지금 한 3시쯤 됐고요. 키로수는 12km에서 13km 정도 되네요. 여기 자곡, 아니다, 여기 옥천 계곡 쪽이 생각보다 멀긴 멀어요.
옥천계곡?
근데 계곡이 너무 커서 시원하게 잘 내려왔어요.
깊더라?
오늘 관룡사 쪽으로 간 코스가 생각보다 우리는 너무 좋았어요.
우리는 신의
산도 조금 타고, 꽃도 구경하고, 화왕산에서 언니 처음 그거 구경하는데 어때요?
꽃도 구경. 공전하잖아. 공전이. 가니까 억새도 있고, 진달래도 피고, 또 산성 형태도 있고, 암벽도 있고, 종합 선물 세트.
그렇지. 오늘 좀 날씨가 좋아져서 참 다행이다 싶고, 생각보다 진달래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덜 피었어요. 이게 750고지 정도 되다 보니까 지금 한참 피고 있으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 혹시나 동영상 보고 화왕산 철쭉, 진달래 보실 분들은 지금부터 오셔도 됩니다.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허준 세트장에서 화왕산 산성까지는 조금 길이가 있긴 하지만 길이 좋아서 얼마든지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이번에 관룡산 코스로 갔다 왔는데 산 억새보러도 한번 가야죠.
좋았을 것 같아요.
군락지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진달래 군락지가. 근데 볼거리가 훨씬 많으니까 봄에 한번 와보세요.
화왕산하고 연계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우리 다음에는 또 다음 산에서 만나요.
뿅!
뿅! 바이!